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아, 신명기 삼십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삼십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교독하겠습니다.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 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 떨기나무 가운데서 계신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숫송아지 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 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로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사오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그, 어, 또 십이 절에서는 베냐민에 대한, 어, 하나님의 그러한 축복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구 장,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게 되면 야곱이 베냐민에 대해서 이제 말을 할 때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베냐민의 아주 그 호전적인 성격에 대해서 드러내고 그것을 좀 부정적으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베냐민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할 때 베냐민은 특별한 사랑을 입은 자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베냐민은 이제 하나님 곁에 사는 자다. 하나님께서 날이 마치도록 끝까지 베냐민을 보호하실 것이다. 베냐민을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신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아이를 업거나 안았을 때의 그 모습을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베냐민이 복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분명하게 선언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복되게 변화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베냐민은 어떤 특별한 사랑과 보호를 받았는가라고 했을 때, 어, 베냐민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특별한 보호와 사랑은 이제 베냐민 지파가 어, 그 경계가 예루살렘 성전 바로 옆까지 위치해 있었는데 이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특별한 보호다, 특별한 사랑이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랬을 때 오늘날 그렇게, 어, 뭐 베냐민의 경계가 그 예루살렘 바로, 바로 이렇게 성전 있는 그 직전까지 그렇게 곁에서, 어, 되는 것이 그것이 무슨 특별한 복인가 그랬을 때에 예, 그것은 전혀 이렇게 받아들여지기 어려운 거죠. 오늘날 특별한 복하면 가난했다가 큰 부자가 되고 병들었다가 이제 그 병이 완전히 낫고 높은 지위에 오르거나 세상적으로 잘 되는 것을 특별한, 어, 복이다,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다라고 이렇게 여기는 차원에서 베냐민이 받은 복, 예루살렘 성전, 그러니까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을 상징하는 거죠. 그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곁에 위치한다라는 것이 무슨 특별한 복인가, 무슨 큰 복인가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가 받은 특별한 복은 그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 그 성전 곁까지 이렇게 경계를 어, 얻은 것이다 라고 할 때 그것을 우리가 그러한 말을 들었을 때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을 하찮게 여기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증거하는 것이죠. 그만큼 음, 오늘 우리는 세상의 것들을 더 대단하게 여기고 더 좋아하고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 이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신앙 상태는 매우 심각한 문제 있는 신앙 상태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들이 예를 들어서 우리들의 남편이나 우리들의 아내가 우리보다 우리가 가진 돈이나 우리가 가진 지위와 우리가 가진 뭐 집과 좋은 차를 더 좋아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아 당연하다, 그, 그 계속 그렇게 해도 된다 라고 하면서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당신 정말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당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라고 아마 우리는 분명하게 우리의 아내나 남편에게 그렇게 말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보다 이 세상을 더 귀히 여기고 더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곁에 있는 거, 아, 그게 무슨 큰 복이야. 내가 이 땅에서 돈을 많이 벌든지 높은 지위, 권세에 오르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육신적인 그러한 건강을 갖든지 그것이 복이지 무슨 하나님과 같이 있는 게 복인가라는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거죠. 그것을 어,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곁에 있으려고 애쓰고 힘쓰지 않는 거죠. 추구하지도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인의 자유, 하나님이 주신 양심의 자유, 그것이 무슨 뭐 내가 목숨을 걸고 어, 이렇게 지켜야 될 것들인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신앙생활 하려고 그렇게 힘을 내지 않는 거죠. 그것이 위협될 때, 그것이 뭐 어떤 직접적으로 김정은과 같은 그러한 폭, 어, 폭군에 의해서 아주 그 폭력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위협될 때라든지 아니면 아주 교묘하게 물질이 자본주의에서는 최고고 그래도 그리스도인일지라도 이 세상에서 어느 정도 지위와 권세가 있어야 그래도 그것이 복이 아닌가라고 하면서 아주 교묘하게 우리들을 유혹할 때에 그러한 이렇게 유혹하든 저렇게 유혹하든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자유, 양심의 자유를 어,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온 힘을 어, 다해서 맞서지 않는 것이고 그것을 더 적극적으로 추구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냥 그저 내 마음대로 내 좋은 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회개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베냐민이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입은 자다. 하나님 곁에 사는 자다. 하나님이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어깨 사이에 있게 할 것이다. 이런 것은 이제 베냐민 지파가 그 예루살렘 성전 곁까지 그렇게 경계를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 곁에 위치하게 된 그것을 나타내는 것인데 오늘날은 그것이 뭔 복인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복과 우리들이 생각하는 복이 이렇게 다른 거예요. 우리들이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성경에서 말하는 복을 복으로 여기지 않고 있다면 우리들이 회개하고 다시 성경에서 말하는 그것을 가장 좋은 것으로 여기고 추구해야 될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참으로 지금도 좋고 죽어서도 좋고 영원토록 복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삼 절부터는 이제 요셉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 요셉, 거의 이렇게 비슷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요셉에 대해서는 거의 창세기 사십구 장과 오늘 또 본문에서도 비슷하게 여전히 요셉에게 큰 축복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 지파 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사는 곳의 땅은 이슬과 땅 아래 저장한 물과 태양과 태음이라는 것은 이제 달을 말을 하는 거예요. 달과 풍성한 땅에서 나는 수많은 곡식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아주 풍성할 것이고, 또, 어, 요셉 지파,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첫 숫송아지 같이 위엄이 있고 들소의 뿔로 민족들과 싸워서 승리하고, 어, 또 에브라임 므낫세의 지파는 이제 번성할 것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도 여전히 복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복들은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 다시 말해서 출애굽기 삼 장에서 불타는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모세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죠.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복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특별한 복이다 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셉의 자손들이 복된 것은 이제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가 되어서 아버지 야곱과 형들을 살렸죠. 거대한 민족으로 번성할 수 있는 기반을 요셉이 <clears throat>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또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복을 주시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요셉이 이제 아버지와 그 형들을 살려서 이스라엘 민족으로, 거대한 민족으로 번성할 수 있도록 그 기반을 이제 요셉이 만들었죠. 그런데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또 실행하시고 완성하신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꿈을 통해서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총리가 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그 훨씬 전부터 요셉을 총리로 삼아서 이제 그 아버지와 그 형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번성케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미리 알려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계획을 하셔서 이제 요셉이 애굽에 내려가게 하신 거죠. 그 다음에 총리가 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번성하게 하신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모든 영광을 요셉에게 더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행하셔 놓고 그 영광을 어, 너가 행했으니 너가 받아라 라고 하면서 이렇게 요셉을 높이 드시는 것이죠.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계획하고 우리가 실행하고 우리가 완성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하는 것이죠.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또 실행하고 우리가 완성을 하죠. 우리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계획을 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실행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clears throat> 내가 그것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일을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일을 하는 것이죠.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돌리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영광을 돌리실 때 우리는 이것이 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이 모든 일을 행한 것이다. 하나님이 은혜 위에 은혜를 주셔서 내가 이 모든 일을 행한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달아 알고 다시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마땅한 것입니다. 교만한 자들은 이 모든 것들이 자신들이 먼저 행한 것이고 스스로 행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제 자신을 높이게 되죠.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이 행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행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그렇게 계획하시고 또 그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 위에 이 모든 일을 행할 수 있었던 거죠. 이 모든 일을 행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은혜 위에 은혜를 도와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이 모든 것들을 내가 스스로, 내가 먼저, 하나님은 몰랐었는데, 하나님은 그런 계획도 없었는데, 내가 내 힘으로, 하나님은 그러한 힘도 주지 않았었는데 내가 내 힘으로 모든 것을 이룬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자기 것으로 만드는 도둑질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어, 말씀을 정리하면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은 복돼요. 그래서 레위도 그렇죠. 레위도 사실 그 흉악한 그러한 음, 학살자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용서하셔서 하나님의 그 제사장으로, 또 다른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레위를 복되게 하셨죠. 베냐민도 아주 물고 뜯는 이리같이 아주 고전적이고 그러한 성격을 가진 그러한 지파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베냐민을 복되게 하셔서 하나님 곁에 있게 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 곁에 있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게 되면 모든 것들이 변하고 복되게 선하게 이제 변하게 되는 거죠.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가까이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어떤 하나님의 뜻대로 베냐민은 베냐민으로서 또 요셉은 요셉으로서 이렇게 또 사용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또 베냐민에게 주실 복도 하나님의 뜻대로 정하셔서 베냐민에게 주시고, 요셉에게 주실 복은 또 하나님의 뜻대로 정하셔서 그렇게 요셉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다 각자 각자 생긴 것도 다르고 사는 곳도 다르고 사는 형편도 다르고 우리들이 교회에서 맡은 직분도 다르죠. 이 모든 것들이 우연히 그냥 어쩌다가 그렇게 된 것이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뜻 가운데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신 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맡겨주신 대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각자 각자가 우리 모두가 이렇게 따라서 충성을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또 우리가 감사하며 기뻐하며 우리 각자 각자가 해야 될 일들을 또 열심으로 충성하며 다 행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를 내려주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밝히 깨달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곁에 있을 때 모든 것이 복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헛된 세상 지위 썩어 없어질 것을 의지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게 도우소서. 하나님이 또 맡겨주신 우리의 모든 사명들을 우리가 기쁨으로 열심으로 즐거이 감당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